아, 에스파 윈터 같은 스타일 꼬시고 싶다고? 그냥 이뻐서? 아니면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 넘치는데 평소엔 강아지 같아서? 꿈 깨라. 그런 여자들, 특히 윈터 같은 MBTI 검사할 때마다 아이에스티제이랑 아이에스에프제이가 번갈아 나오면서 혈액형까지 A형인 스타일은 철벽의 요새 같은 여자들이야. 니 같은 애들이 어설프게 들이대면 대꾸도 안 한다고. 지금부터 내가 왜 네가 윈터 같은 스타일한테 광속 탈락하는지, 그리고 진짜 꼬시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치밀하게 분석해 줄 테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라. 이건 단순히 연애 기술이 아닌 인간 심리 전술이니까. 우선 윈터 같은 스타일 인간 요새의 설계도를 먼저 분석해보자. 윈터는 ISTJ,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, ISFJ, 용감한 수호자, 이 둘을 왔다 갔다 한대. 이게 뭘 의미하는 줄 알아? 이렇게 검사할 때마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건 정말로 스위치를 켰다가 끄듯이 모드가 전환될 수 있는 스타일이라는 얘기야. 첫 번째 ISTJ 모드, 이거 진짜 중요한데 이런 스타일은 팩트체크 안 되면 입구컷이야. 아이에스티제이는 기본적으로 S, 내향 감각이야. 이 감각이 아주 괴물 수준으로 발달한 사람들이지. 과거의 데이터, 내 경험, 규칙이 제일 중요해. 근데 네가 나 너 진짜 좋아해 라고 백날 떠들어봤자 걔네 머릿속엔 얘가 나랑 만난 지 며칠 됐지? 나에 대해서 뭘 알지? 그냥 금사빠 아냐? 라는 데이터 필터가 저절로 돌아가고 있다고. 특히 윈터는 연습생 시절에 연습실의 유령이라고 불릴 만큼 지독하게 노력했던 거 알아? 그런 성실함과 결과물로 증명하는 태도가 바로 아이에스티제이의 정점이지. 둘째, ISFJ 이 모드일 때는 내 사람한테만 열리는 따뜻한 방이라고 보면 돼. 근데 또 아이에스에프제이가 섞였다는 건 한번 자기 바운더리 안에 들어온 사람한테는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준다는 거야. 윈터가 멤버들 챙기는 거나 팬들 대하는 거 봐봐. 섬세함의 끝판왕이지. 근데 문제는 그 바운더리 문턱이 에베레스트급이라는 거지. 셋째, 여기에다가 혈액형 A형까지 더해지면 완벽주의와 소심함의 콜라보. 이건 그냥 신중함의 결정체야. 남한테 피해주는 거 죽기보다 싫어하고 자기가 한 말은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는 타입. 그러니까 연애도 가볍게 시작을 안 해. 그냥 네가 가벼운 마음으로 툭 던지는 flirting? 걔네한테는 그냥 무례함일 뿐이야. 매너가 없다. 갑자기? 아, 그건 아니지. 여기서 네가 실패하는 결정적인 이유? 말만 번지르르한 거. 보, 보고 싶어, 사랑해. 이딴 소리 좀 그만하라고. 걔네는 행동 데이터가 쌓여야지만 믿어준다니까. 예를 들어줄게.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. 우선 뭔가를 할 때 네가 계획이 없어. 뭐 먹을래? 어디 갈래? 이런 거 좀 묻지 마. ISTJ, 아이에스에프제이는 계획 없는 사람을 안정적이지 않다. 바로 불안정한 요소로 인식하는 거지. 그리고 이벤트 한답시고 그 갑작스러운 침범 있잖아. 예고 없이 집 앞에 찾아가거나 갑자기 전화하는 거, 그건 로맨틱이 아니라 걔네한테는 테러야, 테러. 걔네는 본인이 준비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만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. 응?
아, 그러면 어쩌라고. 이제 그러면 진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실전 공략법 간다. 적어라. 일. 자연스러운 풍경이 되어라. 윈터 같은 타입은 갑자기 튀어나오는 사람을 경계해. 그냥 걔 주변에서 성실하고 묵묵하게 자기 할 일 잘하는 사람으로 먼저 각인돼야 돼. 오? 저 사람 항상 제 시간에 오네? 어? 자기 일 진짜 열심히 하네? 이런 느낌. 뭔지 알지? 걔네는 기본적으로다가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한테 먼저 호감을 느껴. 이 디테일한 관찰이 전부다. 윈터가 먹는 거 좋아한다고? 근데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야. 걔가 어떤 간식을 좋아하는지, 어느 타이밍에 배고파하는지 아주 작고 사소한 것까지 기억해뒀다가 툭 던져줘. 아, 던져주라고 진짜 먹을 거 던지지 말고 무심한 듯 툭 하면서 어, 너 이거 좋아하길래 그 한마디면 돼. 여기서 네가 저번에 뭐뭐 하는 거 봐뒀다가 이거 하는 거다 이런 거 절대 구구절절 설명하지 마. 본인이 상상으로 채우게끔 제발 좀 놔둬라. A형 특유의 섬세함은 이런 작은 배려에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다. 삼. 예측 가능성을 제공해라. 연락할 때 밀당할 생각하지 마라. 이렇게 해라. 예를 들면 아침 여덟 시 반이면 연락 오는 사람, 퇴근하고 운동 가는 사람, 이런 식으로 네 생활 패턴을 걔한테 노출해. 걔네는 예측 가능한 상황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그 다음에 마음을 열어. 사. T와 F 사이를 공략하는 대화법. 이게 좀 까다로운데 정성을 들일 필요가 있어. 너무 논리적으로만 굴면 정 없어 보이고 또 감성적으로만 굴면 멍청해 보이지. 그러니까 말할 때 T 스위치가 켜졌는지 F 스위치가 켜졌는지 빨리 캐치해야 돼. 대화를 하는데 걔가 T 모드가 켜진 것 같아. 근데 걔가 고민을 말하고 있어. 그러면 이럴 때 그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줘. 보통 남자들은 이런 대화를 잘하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. 근데 F, F 모드가 켜진 것 같다. 그러면 충분히 우선은 들어. 그리고 반드시 중간중간에 리액션을 해야 해. 와, 근데 너 진짜 힘들었겠다. 와, 고생 많았네. 이렇게 추임새가 들어가야 돼. 아주 중요해. 이 T와 F의 밸런스 잡기가 정말 쉽지 않지만 네가 정말로 노력을 많이 해서 그걸 탁 잡아내면 윈터 같은 혼합형 엠비티아이의 심장을 그냥 관통해버릴 수 있는 거지. 오. 무장 해제는 뭘로 하지? 바로 음식으로. 윈터가 먹방 찍는 거 봤지? 걔들한테 맛있는 음식은 그냥 단순한 영양 보충이 아니야. 힐링이야. 진짜 맛있는 집 찾았는데 네 생각나더라. 같이 갈래? 이게 가장 정석적이면서 강력한 데이트 신청이야. 단 그 맛집은 네가 이미 검증 끝내놓은 곳이어야 해. 실패하면 네 신뢰도가 깎이니까. 이거 명심해라. 먹는 거 진짜 진짜 중요하다. 이거 실제 사례인데 내가 상담한 애 중에 ISTJ 여자를 꼬신 놈이 하나 있어. 그놈 이야기를 해줄게.
이놈은 삼 개월 동안 매일 아침 걔한테 오늘의 날씨, 뭐 우산 챙겨라, 뭐 이런 톡만 보냈어. 들이대지도 않았어. 처음에 여자가 답장도 완전 단답이었지. 별 시큰둥했어. 근데 삼 개월째 되는 날 이놈이 하루 연락 안 했거든? 그러니까 여자가 먼저 연락 오더라고.
오늘 날씨 안 알려줘요?
라고. 이 여자 완전 철벽이었거든? 성실함이 그 철벽을 뚫어버린 거야. 너도 이 정도 끈기가 없으면 이런 스타일 아예 아예 시작도 하지 마. 그리고 이건 걔네들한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금기사항이야. 바로 허세. 나 이번에 차 바꿨는데 나 돈 이만큼 벌어. 이딴 소리 하는 순간 너는 그냥 속빈 강종으로 분류되는 거야. 그리고 불결함. 손톱에 때 낀 거, 신발 더러운 거, 옷 구겨진 상태로 절대 절대 만나러 나가지 마라. 윈터 같은 타입은 청결함도 예의라고 생각해. 그리고 지각. 약속 시간 뭐 오 분쯤 늦는 거? 걔들한테는 네가 걔를 무시한다는 증거야. 절대 하면 안 돼. 자, 이제 마무리 좀 하자. 야, 네 자신을 좀 먼저 돌아봐봐. 윈터 같은 여자는 자존감이 높고 자기 세계가 확실해. 그래서 본인만큼 단단한 사람을 원한다고. 네가 지금 연애 기술이나 찾고 있을 때가 아니라 네 일에 미쳐서 결과물 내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면서 네 몸부터 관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지. 아, 그리고 걔네는 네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는 게 아니라 너의 삶을 지켜본다고. 네 같으면 윈터 같은 애가 삶이 지저분하고 정리도 안 돼. 니랑 만나 주겠냐? 정신 차리고 오늘부터 당장 네 방 청소부터 해. 그리고 계획표를 짜. 그게 윈터 같은 애들 꼬시는 첫걸음이야. 알겠냐? 이거 보고 윈터 같은 스타일 꼬시는데 성공했으면 꼭 댓글 달아라.